우아한 무늬, 속지인지 겉지인지 모를 고급스러움, 유니크한 패턴의 아름다운 커튼, 레이저 커팅 커튼입니다. 안녕하세요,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. 요즘 커튼을 많이 하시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저도 지금까지 암막 커튼, 속지 커튼, 백 퍼센트 암막 커튼 등 여러가지 커튼을 소개해드렸고, 여러분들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커튼이 많으실 텐데 오늘은 조금 더 독창적인 커튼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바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레이저 커팅 커튼인데요. 많은 분들이 언뜻 한번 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전혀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레이저 커팅의 장단점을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레이저 커튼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역시나 이렇게 직접 타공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원단 레이저 커팅에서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므로 은은하게 햇빛이 직접 들어오는 것은 물론 아주 독특한 무늬까지 팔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커튼에선 볼 수 없는 유니크함과 다양한 햇살 모양이 가능합니다. 그럼 이런 커튼은 커튼 고유의 기능인 햇빛 차단이나 사생활 차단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당연히 일반 커튼보다 차단이 훨씬 덜 되죠. 이 레이저 커튼은 아무래도 예쁘라고 하는 커튼이니까요. 하지만 이 커튼 역시 그런 단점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원단들처럼 뒤에 얇은 망사 원단을 하나 덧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흔히 차르르 커튼이라고 부르는 쉬폰 커튼보다 차단율이 훨씬 높고요. 시각적으로도 훨씬 아름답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보일 것 같아서 이 커튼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암막 커튼을 사이드에 두고 가운데만 포인트로 조금만 넣어주셔도 상당히 세련되고 예쁘게 데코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.
어떠신가요? 레이저 커튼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요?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커튼입니다. 커튼에 관심이 좀 있으셨던 분들은 아마 많이 보셨을 거고, 좀 관심이 없는 분들은 처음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햇빛 차단이나 사생활 차단은 조금 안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걸 다 덮고도 남을 만큼 예쁜 커튼이어서 베란다에 블라인드가 따로 있거나 혹은 햇빛이 약간 들어와도 되는 곳이나 아니면 암막 옆에 조그맣게 포인트 커튼으로라도 활용해보시면 집을 훨씬 더 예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설치해보시면 정말 예쁘긴 예쁘거든요. 이 영상으로 레이저 커튼을 알게 되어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커튼 블라인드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저는 지금까지 Blindmaster 오브리였고요. 다음에 더 새로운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